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소의 노력으로 보상이 많은 앱테크를 찾아 소개해드리는 버블하늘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카카오페이로 앱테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카카오뱅크에서 앱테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카카오뱅크 앱테크의 장점은 미션이 간단하다는 것도 있지만 미션을 완료하면 카카오뱅크 통장으로 즉시 입금이 되는데요. 통장에 돈이 쌓이는 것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 돈 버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먼저 카카오뱅크 앱을 실행하고 좌측 하단에 점 3개를 선택하고 들어갑니다. 메뉴에 매일 용돈 받기가 보이시죠? 선택을 하고 들어가면 제일 먼저 매일매일 진행하는 데일리 용돈을 터치하세요. 용돈 받기에 참여하면 랜덤 캐시를 받을 수가 있으며 매일 1회 카운트다운 되는 시간 동안에 매일 용돈 받기 미션 중에서 보너스가 표기된 미션에 참여하면 보너스 용돈을 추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매일 용돈 받기 페이지에서는 매일 용돈 받기 외에도 다양한 앱테크 방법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하단에 더 많은 미션 참여하기를 선택하면 보다 많은 미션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참여하기에서는 SNS 구독, 페이지 방문하기, 팔로우하기 등 제휴사가 제공하는 다양한 미션에 참여하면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으며 이렇게 획득한 포인트는 카카오뱅크 통장으로 즉시 입금이 됩니다. 팔로우나 구독하기의 경우 다른 동종의 앱테크들보다 포인트가 많은 편으로 참여하기 페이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더 많은 용돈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쇼핑하기 페이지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하기 때문에 포인트가 많은 편인데요. 하지만 쇼핑하기의 경우 최대 70% 할인과 함께 리워드가 적용되는 상품이 많기 때문에 꼭 필요한 물건을 구입할 때 사용하면 다른 쇼핑 앱에 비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앱테크는 비교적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출석 체크와 팔로우하기, 카톡 채널 추가 등은 하루에 1, 2분 정도 투자를 하면 되는데요. 이 정도의 노력만으로도 꽤 많은 포인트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카카오뱅크 앱테크를 통해 받은 포인트는 미션을 완료하게 되면 현금으로 즉시 카카오뱅크 통장으로 입금이 됩니다. 카카오뱅크 앱테크는 생활 속에서 소소한 재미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니 카카오뱅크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리며 카카오뱅크 통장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가입하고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버블하늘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